안녕하세요, 뺄셈입니다. 벌써 새 시즌인 Vector Glare 시즌이 찾아왔는데요. 공격팀에 새 오퍼가 나왔어요. 이름은 센스라는 벨기에 출신 오퍼인데요. 과연 이름만큼 총이나 능력도 센스가 있을 것인가? 근데 생긴 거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에이펙스였나? 발로란트였나? 그 오버워치에도 비슷한 친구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? <laughs> 우선 뭔가 낯이 익는 듯한 어, 외형을 볼 수 있네요. 아, 근데 입술 두툼해서 좋겠다. 아, 요즘에 입술 필러 맞고 싶어가지고. 이 오퍼는 일속 삼 아머고요. 피오에프 나인이라는 총을 사용하는데, 오! 또 신총이 나왔어. 요. <laughs> 자칼 피디더블유랑 비슷하게 드럼 탄창을 갖고 있고요. 근데 피디더블유보다는 데미지가 일이 컸고 연사력이 육십이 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피오에프를 사용을 해봤는데 피디더블유보다는 반동이 더 컸고 장전은 좀 더 빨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 총을 쓰려면은 수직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총은 이 점 오 배율까지 장착을 할 수 있고요. 또 다른 총으로는 사일칠이 있네요. 보조무기로는 에스디피랑 고니가 있고요. 미니 하드 브리칭이랑 클레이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드디어 센스의 능력입니다. 센스는 알오유 투사 시스템 도구를 사용하는데요. 테섭 기준으로는 총 세 개를 사용할 수 있었고, 이 능력은 시야를 방해하고 화면을 투사하는 조명 시스템이 달린 투척 굴림형 장치인데요. 어? 피닉스 형이 왜 여기서 나와? 아무튼 이렇게 민트색 벽을 생성하는데요. 저는 민트 초코를 싫어하고요. 십 초 동안 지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이를 지나갈 수는 있-, 있었고, 이 벽에 적이 맞았을 때는 데미지를 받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벽을 생성했을 때 반대편에서 적이 pre-fire를 날리거나 하면은 관통이 되어서 데미지를 받더라고요. 그냥 간지나는 연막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카운터로는 와마이나 예거로 먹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뮤트로 비활성화를 시키거나 음, 워든으로도 면역이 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또 달라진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우선 글라즈는 보조무기에 베어링이 추가되었는데요. 와우! 이제 글라즈도 빛을 보나? 어림도 없지. 글라즈 이 속에서 삼 속으로 너프. <laughs> 그리고 또 도깨비는 씨칠오를 돌려주었고요. 그리고 아마루는 보조 샷건도 다시 돌려주었네요. 라이언이랑 핑카는 권총이 돌아왔고요. 그리고 또 군주님이, 군주님한테 베어링이 추가되었네요.
그리고 또 새로운 기능이 있어요. 설정에 들어가셔서 옵션에 공개 여부를 들어가시면은 별명으로 표시라는 기능이 생겼는데요. 여기다가 귀여운 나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. <laughs> 또 옵션에서 접근성 항목에 들어가시면은 화면 흔들림 강도라는 게 생겼어요. 이거는 잔소리 말고 끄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예를 들어서 퓨즈가 만약에 능력을 썼을 때 흔들림이 생기잖아요. 그런 것들을 없애주는 기능인데, 그래서 제가 실제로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. 하지만 생동적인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활성화시킬 수도 있겠네요. 취존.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기능 한 가지는 플레이하기에 들어가시면 학습 구역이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사격장이라는 것이 생겼는데요. 여기에 무기 피해량이라든지 부속품, 반동을 매치 부담 없이 연습을 하고 실험을 해가지고 이제 자신에게 맞는 총이나 부속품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라떼는 말이야, 의? 커스텀 파서 말이야, 의? 아무튼 좋은 기능이 많이 생겼네요. 제가 준비한 새 시즌 정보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그럼 이만.